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올락실 안 돼요, 올락실 안 돼요, 올락실 안 돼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클챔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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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챔오락. 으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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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니죠?
아니요, 맞아요, 있어요.
안녕하세요. 클챔오락실 <laughs> 엠씨 양유영.
안녕하세요, 클챔오락실 엠씨 박현우입니다.
지난번 클챔오락실 진주편 보셨어요? 남...
아, 네, 봤어요.
네.
보셨나요? 엠씨?
네.
유영 엠씨?
아, 봤죠, 봤죠.
어, 근데 저희 남부지역 예선 했을 때 클챔오락실에서 이 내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쵸.
아, 제가 이겼죠. <laughs>
근데 혹시 벌칙이 있다고 했는데 뭐죠?
이게 벌칙이야? 와.
오, 진짜 멋있다. 이게 맞아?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 거부감 없으세요? 거리낌 없으세요?
사실 전 지금 제 얼굴이 안 보이...
오늘 팀을 꾸려서
오.
와.
팀, 팀 구호 정해주시면 돼요. 팀 구호.
팀구호.
팀 구호? 육박박이? 육박이, 육박이? 육박이로 하겠습니다. 육박이 팀.
육박이. 가을 남자 옷 입고 왔으니까 추남녀 팀?
추남 추녀.
추남추녀, 추남추녀.
추남추녀, 추남추녀, 육박이.
<laughs>
좋습니다.
뭐 한번 바로 섭외하러 가볼까요?
클챔 오락실 추남추녀 화이팅!
네, 육박이 화이팅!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쓰고 다니셔도 되는데 사실은 엔딩 때 그거 쓰고 그 맞박이 춤도 한번.
좋아요, 좋아요.
표정이랑 말이랑 좀 다르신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아서 행복해, 행복해.
우리 그 게임 하거든요.
지구오락실 보셨어요, 혹시? 거기서 나오는 게임들 할 건데 잘할 수 있죠? 네, 그러면 가볼까요?
아, 모셔오셨군요.
지금 잘하시는 분들로 제가 모셨거든요.
아, 게임을 잘하신다고?
네.
그 딸기 바나나 사과 아세요?
와. 자, 추남추녀 화이팅! 아, 좋아요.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딸기, 바나나, 바나나, 사과.
이야! 틀렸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열두 개 정도 했죠? 아, 열두 개, 열다섯 개? 일곱 번. 오케이, 일곱 번. 하나만 더 올려주면 안 돼요? 여덟.
아, 나 어려워. 내가 못할 것 같아.
자, 제대로.
시작. 딸기, 바나나, 사과, 딸기, 딸기.
<laughs> 다음 판 이기면 돼요.
일단, 일단 하나 이겼어. 일단 하나 이겼어.
시작. 딸기, 바나나, 사과, 사과,
어!
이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아, 일 점, 일 점! 이겼다, 이겼다! 마지막 판, 이제 막판, 막판.
아, 오케이.
사과, 바나나, 바나나, 사과.
진짜 죄송해요.
뭐 하세요?
죄송해요.
자, 그럼 첫 번째 게임 저희 추남 추녀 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와!
네.
상품을 이따가 <laughs> 경기 끝나고 갖다 드릴게요.
네. 마이쭈. 아, 너무 너무 실망하는 거 아니야? 네, 에스카라 팀 제가 모셔왔는데 어떻게 같이 좀 하시네요? 네.
아유, 저 껴, 껴야죠.
왜요?
잘생기신 분들이니까.
아, 그래요? 저희가 팀을 그냥 이렇게 나눠줘 버렸는데 뭐 어떻게 나눈 건가요?
여기가 조금 더 나이 많은 사람.
아, 선배팀.
아, 오비. 아, 오케이, 선배.
그러니까 잘생긴 팀, 못생긴 팀 이렇게.
아, 여기 잘생긴 팀, 여기 못생긴 팀. 제가 팀 이름이 좀 구리긴 한데요. 추남 추녀 팀입니다.
잘생긴 팀인데 추남 해도 되는 거예요?
추남으로 하시죠. 가을추입니다.
<laughs> 유형 빡빡이에서 육박입니다, 팀이. 네, 육박이 화이팅!
육박이 어, 저런.
와이비
아,
저희 머리 쓰는 게 좋을 것
와, 스마트 역시.
오. 역시.
청개구리 절대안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그게 머리를 쓰는 게 맞아요. <laughs> 일, 이, 삼입니다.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아, 좋아. 아, 좋아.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아, 우리 자신 있어요. 가신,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사십삼 초입니다.
아, 너무 잘했어. 잘했어.
저희 작당 모의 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면 사십삼 초 못 이겨요.
아, 오케이. 그러면 먼저 하시고.
준비 시작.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어, 뭐 움직이지 마요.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클럽 챔피언십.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야, 챔피 약간 이렇게 했어요.
네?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아까 챔을 건너뛰었어요, 진짜.
울지 말고 얘기하세요. 울지 말고 또박또박 얘기하세요.
오비가 승리.
왜요?
아, 오케이. 아, 나이스.
혹시 받고 싶은 거 있어요?
저 하고 싶은 거 생겼어요.
어, 뭐야?
쓰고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제가요? <laughs> 상품은 진짜 어마어마한.
어떡하냐, 진짜.
신상이에요, 신상 이거. 망고맛, 망고맛. 그리고 딱 초록색, 초록색. 그쵸, 그쵸.
어,
일 등 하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다음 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겨주시면 제가 또 어마어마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바라시는 상품 있으세요?
아, 근데 우리 동방에 사실 저, 전자레인지 그런 게 없어요.
여긴 진짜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 자, 저희는 이미 상품을 걸었습니다.
뭘로, 뭘로?
받고 싶은 상품이 전자레인지라고 동방에 이제.
아.
우리 동방에 필요한 거 있어? 여기서 사주신대!
아, 사주는 게 아니고.
야, 저기도 전자레인지라고 합니다.
아, 전자레인지, 전 전자레인지를 걸고.
KUSF 전자레인지배. 자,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인가요?
딸기 바나나.
아.
딸기 사과. 어, 틀렸습니다.
왜요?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저 이실직고 할 게 있습니다. 저도 같은 발과 같은 다리를 들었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딸기, 딸기.
어, 가면 안 되죠? 아, 둘 다 갔습니까? 아, 전자레인지 따야죠. 따야죠, 동방에.
바나나, 사과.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아, 잘한다며. 나 긴장할게요, 진짜로.
사과, 사과.
오, 갔어, 갔어.
여울아 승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이제 남은 한 경기 임하는 각오.
저희 모토는 다치지 않고 한 경기마다 하나씩 배워가는 게 모토라서 그거대로 열심히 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자, 우리도 각오가 또 남다르잖아요. 다음 경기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이제 곧 받을 예정이니까 부주장으로서 각오 한마디.
저는 이기는 상상밖에 안 했습니다.
어.
하지만 상상한 대로 되니까 여울아 화이팅!
아니, 저희가 이제 여자팀만 계속 만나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남자팀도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중부에선 남자 축구는 비구장에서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비구장 한번 찾아가서 우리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체육교육학과 이 학번 김민준입니다.
스포츠 응용산업학과 이 학번 권유한입니다. 저는 스포츠 응용산업과 이 학번 김성재입니다.
저희도 질 수 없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국교원대 체육교육과 이 학번 이우석입니다.
네, 한국교원대학교 체육교육과 이 학번 스물한 살 노태준입니다.
이 학번이에요?
네, 이 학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연세대 킥스 그리고 교원대 스타리 에프씨, 스타리 에프씨와 킥스가 우리 게임을 좀 진행을 해봅시다. 어떤 게임 좀 해볼까요?
딸기, 바나나, 사과 게임 아세요 혹시?
네. 압니까?
뭘, 모르는데.
상큼하고 요염하게 해야 돼요.
지금 두 팀이 같은 조인가요?
아닐 겁니다.
아니요,
네, 같이 안 붙어요.
잘하면 뭐 결승에서 만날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그쵸, 그쵸.
킥스는?
아까 하고 왔습니다.
이겼습니까?
네, 이겼습니다.
어이구, 뭐야.
킥스가 또 작년에 파이널까지 갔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파이널 간 팀이잖아요.
네, 삼 등 했습니다.
우리도 질 수 없잖아요.
네.
파이널 갔다 오, 와시, 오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아유, 좋아요.
이긴 팀의 선물이 있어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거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아이폰.
야, 우리는요?
아.
주시는 대로.
주시는 대로. 우리도 아이폰 가죠. 우리가 조금 더 강렬하지 않나, 그죠?
보겠습니다. 딸기.
화이팅!
이 사람, 이 사람 뭐야?
바나나. 어, 좀 느려요. 사과.
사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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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멋지다. 야, 우리 정신 차리자. 예. 예.
아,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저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거든요.
좋아요.
이기셔야 돼요. 알겠죠?
바나나. 어? 어?
이겼어요!
죄송합니다.
승리! 와!
아.
처음으로 이겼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 이 학번이가 처음 나오는 대회잖아요, KUSF.
네.
어때요, KUSF 딱?
어, 되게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양한 동아리가 참여해가지고 대학 동아리들도 이제 발전하면서 한국 축구가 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오, 한국 축구의 미래까지.
어, 멋진데? 말이?
아, 일단 뭐 일 승 축하드리고 결승에서 뵈면 좋겠습니다.
야, 네, 좋습니다.
아. 사과폰, 사과폰. 저희 사과를
그러니까 사과가 이제 있는
달콤한 마이쮸.
아, 마이쮸군요. 와.
두 분 중에 누가 한번 착용하고
아, 이 친구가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 미안합니다.
다 앞으로 써야 돼요. 다 앞으로. 이제 세레머니 한번 보여주세요.
볼, 딸기, 바나나, 사과.
여자 이제 축구 선수들을 좀 만나보고.
저 여자 네. 또 강팀들이 오늘 그쵸?
그러니까요. 강팀이 또 여기에 오늘 경기를 좀 임한다고 하는데 어느 팀 가실래요?
저는 지금 바로 옆에 아까 두 번이나 문을 두드렸는데 실패한
까였나요? <laughs> 아, 까였다 왔군요.
네, 국민대 한마음 레이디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럼 섭외 잘 하시고 오시고 저는 이화여대 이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전 경기들은 어떻게 됐어요? 잘 하셨어요?
이겼습니다.
다 이겼어요?
일 대 영으로. 아직 한 번만.
아, 남은 한 경기 있구나.
네.
누구랑 해요?
저희 이 대
지금 만날 거거든요?
아, 진짜요?
공교롭게도 이 두 강팀이
네, 그러니까요.
최근에 붙은 적 있어요? 두 팀이?
네, 아주 최근에.
그래서
누가 이겼어요, 그때는?
이사가.
아, 그래요?
아, 그럼 오늘도 뭐.
아, revenge, revenge 매치 오늘.
네. 그죠? 네.
그쵸, 그쵸. 올해는 과연 누가 이길지.
네. 도발 한번 합니까?
저 다섯 글자로 얘기하겠습니다.
와, 다섯 글자. 아, 이 준비해왔어요, 우리는.
죄송하지만.
아, 죄송하지만.
어떻게 다섯 글자로 맞받아칠 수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번 경기는 졌으니까 이번엔 저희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약하다, 약하다, 약해.
시작.
클챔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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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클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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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클챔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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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삼십사 초입니다.
클챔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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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클챔오락실
오락실 안 돼요, 오락실 안 돼요, 오락실 안 돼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클챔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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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챔오락. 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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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있어 아니죠?
아니요, 맞아요, 있어요.
안타깝게도 오십칠 초입니다.
네. 뭐, 우리 게임은 졌지만 이싸이티. 아, 네. 네.
이번 클럽 챔피언십 처음 나오신 거예요? 아니면?
네, 처음.
진짜요? 그러면 오산대가 KUSF 대회는 처음 나온 거죠?
아니요, 작년에 작년에.
나왔어요? 아, 작년 성적은 어떻게 돼요?
작년 성적은 똑같이 예선 탈락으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
아, 그쵸. 아, 맞네, 맞네. 처음 나왔으니까.
모셔왔습니다. 그렇게 재밌다고 소문난 오산대라고 하는데.
또 오시다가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으셨다고 하는데 뭐죠?
네, 에피소드가 좀 있었다고.
교수님의 지각으로 이제 유턴을 때리는 바람에 지각이 좀 있어서 경기가 지연되고 그랬습니다.
아, <laughs> 교수님 때문에 아까 일 경기 진 거다?
아, 그것도 솔직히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아, 야, 발언에 문제가 조금 있겠는데요?
아, 괜찮아요. 저, 저 어차피 군대 갑니다.
아. 아.
<laughs>
자기소개를 저희가 안 했잖아요. 이름을 좀 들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저 오산대학교 주장을 맡고 있는 이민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산대학교에서
개그캐를 담당하고 있는 박경호라 합니다.
어, 개그캐예요? 저희도 자기소개 한 번씩. 어, 잘생겼어요. 우리, 우리 팀은 너무 잘생겼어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가천대학교에서 아청을 맡고 있는 팔십 번 한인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가천대학교 누누 멘데스입니다.
누누 멘데스요?
예.
게임의 승패가 두 분의 벌칙하고 완전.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만 벌칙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선수분들도 지면 벌칙을 하셔야 됩니다.
아, 경기 나가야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바로 바로 합시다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네.
딸기, 바나나, 딸기, 딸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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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여기가 먼저 하지 않았나요? 근데 우리 엠씨는 오늘 딸기 바나나를 한 다섯 번을 했는데 네.
처음 하십니까?
<laughs>
바나나, 바나나. 아.
자!
아, 저희는 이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사실 이제 엠씨님 혼자.
빼고 있는데요?
아, 잠깐, 잠깐, 나랑 같이 가야지 아무래도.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리 여기 클럽 챔피언십 장점 하나씩만 좀 좋아.
어, 좋다, 좋다.
일반 대학생들이 이렇게 중계를 해주시는 화면에 축구를 하는 게 잡힌다는 거가 선출 아닌 사람도 뜻깊은 대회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그냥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나와서 축구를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다 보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멋집니다.
자신의 강함을 증명할 수 있는 무대가 하나 생겨서.
네. 와. 꼴르면 세레머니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안기로 갈게요.
아, 저요? 저 게임할 때 집에 갈 것 같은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오늘 이렇게 좀 콘텐츠 찍어본 소감이 어떠세요?
진짜 너무 덥거든요. 뛰고 계시는 선수분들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불쾌지수가 높아서 짜증낼 법도 한데 오히려 웃어주시는 모습에 저까지 이렇게 따라 웃게 되는 그래서 정말 행복해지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음. 네. 오. 그러니까요. 네. 네, 저도 따라 웃게 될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네. 역시 KUSF 클럽 챔피언십은 정말 명실상부의 그런 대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메이저 대회다.
아, 메이저 대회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음 콘텐츠로 만납니다.
네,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런 재밌는 비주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떻게 될지 내일 과연 다음 컨텐츠에선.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만약에 제가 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면 이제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두 개가 되는 거죠.
네. 플러스 알파인가요? 뭐 그럴 일은 없겠네요. 네, 유영 엠씨가 계속해서 쓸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는 대구 현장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